지금까지 배운 스케일들을 좀 정리를 해볼까요? 자, 개방형 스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그 다음에 이 번 줄 일, 자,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기서도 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자, 여기 기준에서 자, 펼쳐지는 스케일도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자, 그러면은 여기도 펼쳐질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펼쳐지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다 펼쳐지는 거 했고, 자, 여기서, 여기서도 펼쳐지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스케일, 이거는 제가 외우는 게 좋다고 그랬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또 뭐가 있을까? 여기도 했고요. 펼쳐지는 스케일 했고, 여기도 펼쳐지는 스케일, 아, 여기서 이쪽으로 사선으로 가는 스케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밑으로 가는 스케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는 우리가 했었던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밑으로 내려가는 스케일. 자, 여기서 이제 세 칸씩 이동하는 스케일, 두 칸씩 이동하는 스케일, 펼쳐지는 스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했었고, 자, 또 여기가 도고, 여기가 도고, 자, 도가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도 있죠. 자, 지금 거의 다 다 왔습니다. 지금 자, 여기 하고 다시 여기, 여기 하면은 자, 이제 마무리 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굉장히 긴 내용인데 좀만 더 힘내시게요.